오는 11월부터 올해 종합부동산세가 고지되는데요. 종부세 과세 대상자라면 자신이 소유한 부동산 중에 비과세 대상은 없는지 확인해 이달 말까지 관할 세무서에 신고해야 세금 징수를 면할 수 있습니다. 류정훈 기자가 자세히 설명해드립니다.
올해 종합부동산세 비과세 대상은 모두 32만여 명. 국세청은 비과세 대상자들에게 이달 말까지 종부세 합산배제를 신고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종부세 합산배제 신고란 납세자가 가지고 있는 주택 혹은 토지 중 종부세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 부동산을 신고해 과세를 면하는 절차입니다. 과세 기준일인 6월 1일을 기준으로 지자체와 세무서에 임대사업자로 등록한 실소유 임대주택이거나 사원용 주택, 기숙사, 미분양주택 등이 비과세 대상입니다. 다만 임대료 증액분이 5%를 넘거나 지난해 9.13 대책 발표 이후 조정 대상 지역에서 새로 취득한 매입 임대주택은 합산배제 적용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조건을 충족을 했으니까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에서 제외를 해달라 하면은 저희가 신청을 받고 그걸 따져봐서 된다 그러면은 저 연말에 할 때 제외를 하는 거죠.
대상자들은 오늘부터 이달 30일까지 관할 세무서에 신고해야 과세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단 기존에 신고를 완료한 납세자는 변동사항이 있을 경우에만 바뀐 내역을 신고하면 됩니다. SBSCNBC 류정훈입니다.